자, 이어서 십육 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석탄의 유동층 연소 방식에 관한 설명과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유동층 연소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연소 방식이 머릿속에서 플레이가 돼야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연소가 됐었냐면은 이렇게, 자, 원통형 장치 속에 뭐가 들어오냐면 이제 지금 여기서는 이제 석탄이죠. 석탄이 보통 이제 분쇄돼 갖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분쇄돼서 들어오고 이 석탄을 갖다가 연소를 시킬 때 직접적으로 불에다 가열하는 게 아니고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모래가 들어있죠. 이 모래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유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왜 유동이 붙었냐면 모래사자의 유동인데 왜 모래가 유동을 하, 하죠? 그렇죠. 여기서는 뜨거운 공기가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하부 쪽에서 이 스팀이 들어가면서 이 스팀으로 인해 가지고 이 유동사가 이렇게 유동이 되는 거죠. 이 연소장치 안에서 마구마구 막 유동이 되는데 뜨거운 스팀이 들어갔으니까 모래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달궈졌겠죠. 뜨겁게. 뜨겁게 달궈진 채로 모래가 막 왔다 갔다 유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석탄이 투입됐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석탄하고 뜨거운 모래가 접촉하면 연소가 되겠죠. 그렇죠? 예, 이러한 사, 어, 형태의 연소 장치가 바로 유동층 연소 방식이었고, 유동이 되기 때문에 어떤 장점이 있었냐면 혼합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보통 이제 화격자 연소 장치하고 비교를 많이 하는데, 화격자 연소 장치의 경우에는 자, 불이 붙을 때 불이 너무 직접적으로 불꽃만 맞이하는 자, 그런 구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너무 잿더미가 생기는 이런 클링커 같은 것들이 형성될 우려가 있는데, 자, 이쪽에서는 클링커 같은 것들이 형성이 잘 안 되죠. 왜 그러냐면 혼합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뭐 죽어있는 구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전 연소 영역으로 어, 사용할 수가 있고, 자, 그러면서도 여기서는 직접적으로 불꽃이 나니까 연소 온도가 높아져요. 근데 여기는 모래로서 가열된 모래가 접촉되면서 어, 연소가 되니까 불꽃은 나겠지만 얘보다 불꽃의 크기가, 화염의 크기가 적고 그 다음에 온도 자체도 낮아지는 거죠. 화염의 크기도 적어지는 거고 온도도 낮아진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 대기 오염 측면에서 뭘 볼 수 있습니까? 그렇죠. 요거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온도 낮아지니까 그렇죠. 낙스까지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유동층 연소장치인데, 자, 좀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 연료가 또는 폐기물이 유입될 때 들어오는 투입물이 분쇄가 잘 돼갖고 들어와야지만이 유동이 잘 되겠죠. 그냥 큰 덩어리채로 들어오면 무거워갖고 유동이 안 되겠죠. 그래서 미리 전처리 시설, 특히나 파쇄 시설 같은 것들이 필요하고, 유동하는 과정에서 많은 양의 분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그러한 문제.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어, 구간에서 이 가스가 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얘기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압력 손실이 다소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일 번. 미분탄 장치가 필요하며 화염층을 작게 할 수가 없다. 아, 화염층을 어떻게 한다고요? 작게 할 수 있고 온도도 기존 연소장치에 비해서 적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 번 바로 잡아줄 수가 있겠죠. 자, 미분탄 장치가 필요한 건 맞습니까? 맞겠죠. 아, 미리 한번 분쇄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석탄을 분쇄한 걸 갖다가 미분탄이라고 하니까 석탄을 분쇄하는 이 미분탄 장치는 필요한데 근데 화염층을 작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맞는 내용이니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방지기술로 가겠습니다. 십칠 번 먼지의 입경을 자, 로진 레물러 분포에 의해 최상 분포 알 퍼센트 백 이엑스피의 마이너스 베타 디피엔으로 나타낸대요. 자, 이 먼지는 입경 삼십오 마이크로미터 이하가 전체의 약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가? 자, 그랬습니다. 자, 단 베타는 영 점 영육삼이고 N은 영 점 일이다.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자, R을 갖다가요, 원래 최상분포라고 안 알려줘요. 근데 자, 알려주는 문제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인문기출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로진 레물러 어, 이 분포 관련해서 문제에 아주 기초적인 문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R이라는 거는 최상분포다. 이거는 말뜻 그대로 뭐냐면 이 먼지를 갖다가 채를 쳤을 때 어, 최상분포가 예를 들어서 뭐 육십 퍼센트다 라고 했었을 때 지금 이 R의 기준이 지금 얼마였냐면은 육십 퍼센트고 이때 R, 어, 육십 퍼센트를 만족하는 그 입경이 뭐 예를 들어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라고 한다면은 지금 무슨 얘기냐면 전체 먼지 중에 최상분포, 그러니까 채 밑으로 걸러지지 않고 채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자, 삼십오 마이크로미터 기준이니까 채 눈금의 크기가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이 채에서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애들은 밑으로 걸러지고 채의 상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보다 큰 애들은 위에 걸려 있는데 그 채보다 큰 입자들이 전체 먼지 중에 몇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육십 퍼센트다. 요게 R의 의미입니다. 최상분포. 좀 이해가 되셨나요?